어린이 안전을 위한 대표 장치죠. 자동차의 후향식 카시트가 바로 여기서 왔다는 게 믿어지시나요? 이 카시트는 미국 나사의 우주비행사에게서 영감을 얻어서 탄생합니다. 우주비행사들은 이렇게 이륙을 하고 나면 각도를 틀어서 역방향으로 좌석에 앉아서 비행을 하는데요. 그 이유가 비행사에게 가해지는 그 큰 충격을 조금이라도 최소화하기 위해서래요. 1960년에 이 장면을 방송으로 본 한 대학 교수는 우주비행사가 역방향 좌석으로 앉은 형태에 주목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 방식이 교통안전 취약층인 어린이를 가장 효율적으로 보호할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아요. 이 후향식 시트는 지금까지도 잘 쓰이고 있는데 4세 이하까지는 목과 머리 보호를 위해서 꼭 사용하도록 권장하고 있어요. 사실 이 카시트는 최근에야 흔하지만 60년대 당시만 해도 정말 흔치 않은 장비였어요. 기본적인 안전장치라고 여겨지는 안전벨트가 59년도에 처음 나왔으니까요. 그런데 이런 후향식 시트는 정말로 어린이들에게 안전한 걸까요? 볼보 자동차의 사고 연구팀은 70년대부터 누구에게나 교통사고 분석조사 논문을 공개하고 있는데요. 이 87년에 볼보 자동차가 공개한 연구를 살펴보면 이 후향식 어린이 카시트가 등장합니다. 여길 보면 후향식 시트가 어린이 안전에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나와요. 이런 영문으로 된 논문이 나와 있고요. 볼보 자동차는 심지어 어린이 안전에 대한 이런 연구도 펼칩니다. 옛날에 어린 아이들을 차에 어떻게 태웠을까요? 아세요? 아세요? <laughs> 안전벨트도 흔치 않던 시절에 그냥 안고 타거나 심지어 바구니에 넣어서 태웠던 때가 있어요. 아기를 바구니에 넣어서 2열석에 태웠던 거예요. 근데 이 볼보 자동차가 78년도에 공개한 논문을 보면 신생아를 바구니에 담아서 차에 태우던 때의 위험성을 연구하고 또 이를 보완하기 위한 여러 가지 방법을 찾아내요. 사실 지금 생각해보면 바구니에 아기를 담아서 차에 태운다는 게 좀 웃기기도 하잖아요. 근데 사실 그 당시만 해도 안전에 대한 고민이 없던 시절이었기 때문에 오히려 좀 혁신적으로 다가왔던 일이죠. 그래서 이때 어린이 연령에 따라 또 체구에 따라서 시트를 할 때와 안 할 때 그런 부상 정도 등을 조사해서 공개하기도 합니다.
볼보 자동차의 이러한 연구는 50여 년 동안 계속 이어져 와요. 그러는 동안 지금 볼 수 있는 자전거나 어린이 등을 앞에 감지하면 차를 자동으로 멈춘다거나 하는 이런 여러 가지 안전 첨단 기술들을 개발해서 내놓죠. 그렇다면 우리나라는 과연 잘 하고 있을까요? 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 안전벨트는 의무가 아니었어요. 뒷좌석은 물론이고 앞좌석에서도 잘 안 했던 것 같고요. 또 카시트도 연령별로 다르게 해서 앉거나 했던 기억이 없거든요. 그래도 요즘은 카시트 사용과 또 안전벨트 의무 착용은 잘 지켜지고 있는 것 같은데요. 여전히 어린이가 자동차에 치여 부상을 당하거나 사망했다는 이야기가 여러 차례 나옵니다. 차 사이로 아이들이 갑자기 뛰어나와서 아찔한 경우도 생기고요. 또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주행하는 자동차가 제대로 속도를 지키지 않아서 사고가 나는 경우도 있고요. 심지어 작년에는 스쿨존에서 교통사고로 사망한 김민식 군의 사고가 어린이 안전과 관련된 여러 가지 이슈를 사회에 던져주기도 했죠. 이로 인해서 어린이 보호구역 내 교통사고가 발생하면 가중처벌하는 등 법이 여러 가지 생겼고요. 또 어린이 교통안전 확보에 대한 인식도 조금 더 강화가 됐습니다. 그런데 앞서 얘기했던 내용들과 또 지금까지 얘기했던 이런 일련의 일들이 일어나는 과정을 자세히 보면 우리나라에서는 이런 사고들이 일어났을 때 법을 먼저 건드리기 시작하더라고요. 예를 들어 사고가 나면 사고를 막기 위해서 사고를 낸 사람들을 처벌하는 법을 강화하는 것처럼요. 그런데 볼보 자동차와 같은 회사들은 사고가 일어나고 또 그 사고를 분석해서 조금 더 안전한 자동차를 만들고자 기술을 개발해서 차를 만들고 있죠. 앞서 얘기한 카시트와 안전벨트 외에 시티 세이프티 등이 그런 결과물들이고요. 심지어 안전만을 위한 연구를 시작한 지도 50년이 넘었습니다. 볼보가 어린이 안전 연구에 열심히 몰두하고 있던 그 1980년대, 그때 우리나라는 불편하다는 이유로 안전벨트를 착용하지도 않았고 또 심지어 당시 저가형 자동차에는 제대로 작동되지 않던 안전벨트도 있었는데 말이죠. 저는 이런 부분들이 조금 아쉽다고 느껴지더라고요. 그래도 우리나라도 역시 최근 몇 년 사이에 기술이 발전하면서 자동차도 점점 더 안전하게 발전하고 있습니다. 앞서 얘기했던 여러 가지 안전 첨단 기술도 정말 상위 수준의 것들을 많이 넣고 있고요. 기본적으로. 이런 기술이 발전한 만큼 교통 안전에 대한 의식도 함께 따라온다면 훨씬 더 좋겠죠? 어린이 안전에 대한 얘기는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더욱 재밌는 자동차 이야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